자, 삼 층입니다. 자, 삼 층도 마찬가지. 자, 블래스트 타입이 많다면, 자, 계속 블래스트, 이 컴뱃을 계속 공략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 타입 한번 볼까요? 여성으로 좀 쓸만한 영웅이, 어, 블랙 위도우도 있고 로그도 있네요. 그 다음에 빅토리우스도 있고요. 빅토리우스는 이제 빌런 조건으로 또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헬라 같은 경우에도 음, 지금 여기에서는 로그나 아니면 블랙 위도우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블래스트 조건에서는 지금 쓸만한 애가 어, 와스프가 강화가 안 돼 있어서 조금 아쉽네요. 와스프 써도 되는데, 자, 여기서 쓰기에는 어, 에이션트 원이나 아니면 사이클롭스 쪽으로 쓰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강화가 좀 되어 있다면 이 캐실리우스나 아니면 어, 모르도 남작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지금 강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여성 타입 조건으로 가볼게요. 유니버설 조건도 괜찮지만 유니버설은 조금 귀해요. 우리가 유니버설 타입 영웅은 초반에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좀 사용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자, 지금 조금 이 계정은 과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고스트 팬서나 센티넬, 빅토리우스 같은 영웅들이 어, 있습니다. 이런 영웅들로는 초반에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지금은 티어 원이기 때문에. 자, 이런 어, 블루 마블이죠. 블루 마블도 초반에 괜찮고요. 그러나 이제 과금이 돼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성 조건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블랙 위도우 말고 로그로 한번 가볼게요. 로그인데 로그가 물리 계열이기 때문에 물리 공격력을 올려주는 엘사 블러드스톤. 자, 물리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상승. 지금 오 mastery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아무나 한 명 하면 육성 보상, 추가 보상을 받기 위해서, 자, 로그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그 물리공격력 칠천팔백오십이, 공격속도 백이십일 점 구팔, 치명타율 삼십 점 오공, 치명타 피해율 백사십구 점 공칠, 방어무시 삼십구 점 팔육, 쿨타임 사십구 점 칠공. 지금 장비는 이십, 십팔, 십칠, 십육입니다. 자, 스킬을 보게 되면은 일 번 스킬은 물리공격력 백이십칠 퍼센트 물리피해, 이 번 스킬은 액티브 제거, 물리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버프 효과, 물리공격력의 팔십팔 퍼센트 에너지 피해, 삼 번 스킬 최대 생명력의 칠 퍼센트를 회복하고 물리공격력 백팔십구 퍼센트 물리피해. 예, 삼 번 스킬에, 어, 생명력을 회복시켜주는 회복 능력이 있습니다.
사 번 스킬이 물리 공격력의 백 퍼센트 물리 피해, 타겟팅 무시 공격입니다. 사 번 스킬. 그리고 오 번 스킬은 모든 공격력 십오 퍼센트, 모든 방어력 십오 퍼센트, 모든 속도 십오 퍼센트 상승, 버프 효과고요. 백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사 초, 물리 공격력의 백육십삼 퍼센트 물리 피해. 이 사, 오 번 스킬의 딜이 상당히 좋습니다. 패시브는 상태 이상 지속시간 십 퍼센트 감소, 리더 효과 모든 방어력 삼십육 퍼센트 상승. 지금 이서셋은 아예 안 되어 있고요. 특수 장비도 없습니다. 그러나 유니폼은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유니폼을 입고 있다는 것. 유니폼 효과는 흡수 일격 스킬의 생명력 회복 효과 강화. 자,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로그. 자, 상당히 지금 약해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세팅이 되어도 자, 삼 층을 클리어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보다 더 강화를 하고 세팅을 하게 된다면 더 높은 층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엘사도 괜찮은데 유니폼을 안 입히면 조금 안 좋아요. 좀 유니폼을 입혀야 좋은데 안돼! 자, 조금이라도 좀 타격을 주고. 자, 로그. 자, 로그 같은 경우에는 오성기가 이제 무적이 있고요. 또 자체 회복 능력이 있다 보니까 좋습니다. 사 번 스킬도 이 타겟팅 무시 공격이니까 이 초반에 또 공략하기에는 좋아요. 지금 티어 원이기 때문에 지금 이 층에서, 삼 층에서 이렇게 썼지, 어, 티어 투라면은 적어도 한 이십 층 정도에서도 충분히, 어, 사용할 수 있는 성능입니다. 지금 또 지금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또 유니폼을 또 입고 있기 때문에 또 이게 좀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고, 유니폼을 좀 입지 않으면 조금 성능이 좀 떨어져요. 더 스킬도 조금 부족하고, 지금은 이제 유니폼을 입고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 번 스킬이 무적입니다. 무적. 사 번 스킬이 타겟팅 무시, 삼 번 스킬이 에너지를 회복을 해주는 그런 공격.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딜러가 아니라 이 또 대전용으로도 잘 쓰입니다. 자, 이렇게 로그로. 자, 추가 보상 이성 블랙 위도우 코믹스 카드네요.